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온천 노도카 성능 만담입니다. 자, 온천 노도카 같은 경우는 설치형 스페셜 힐러라는 입지를 어떻게 보면 처음 만든 애긴 해요. 물론 이제 고대 시대까지 내려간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후우카도 약간 그런 역할이긴 한데 후우카랑은 약간 느낌이 다르죠. 아무튼 그래서 온천 노도카 같은 경우는 여기 만주, 우마이봉, 흰 우유를 랜덤으로 하나씩 던집니다. 이제 아군의 체력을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회복을 해주는데 그게 힐량이 생각보다 높다. 생각보다 높다. 네, 전무 이성 기준으로 13,000, 16,000, 19,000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힐이 들어가는 건데 그거를 3초마다 하나씩 던진다. 근데 이게 32초이기 때문에 대충 10개 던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전체 체력 회복량이 최소가 한 10만이 넘고요. 최대는 18만까지 넘어갈 수 있는 그 사이에 회복 안정치를 들고 있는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등장했을 때 과거에는 힐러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 아이가 회복 역할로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많이 했어요. 진짜 고대 시대 예로니무스 얘기이긴 한데 그 시기 때는 이제 잘 썼다가 이후에 누가 나오면서 코코나가 나오면서 약간은 애매해진 학생이다. 다른 힐러들 얘기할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긴 하지만 코코나 같은 경우는 혼자서 되게 많은 거래요. 자기 케어도 하고 아군 케어도 하면서 코스트도 감소시키면서 자기도 적당히 튼튼하고 이렇다 보니까 단순히 힐만 하는 학생들의 입지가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었어요. 이제 큰 게 대부분 다 코코나 때문에 발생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다른 총력전에서도 힐이 필요한 것, 뭐 예를 들면 쿠루카게라든가 헤세드 같은 경우에서도 조합이 좀 약간 위험했었는데 거기서도 그냥 코코나 채용했으면 됐고, 쿠루카게 인세인에서는 코코나 쓰고 쿠루카게 토먼트에서는 온천식으로 쓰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단일 대상으로는 힐량이 많은데 범위 힐로서는 역할이 애매하다 보니까 온천 노도카 같은 경우는 범위 힐러라기보다는 단일 한 명을 끈덕지게 살리는 역할을 좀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제 그것 때문에 옛날 과거 우리 3시즌 실내전 전술대항전에서 3탱 온도카 1호화를 굉장히 우리가 주력으로 많이 썼죠. 이제 실내전에서 정확하게는 이제 수영복 시로코도 나오고 이제 데미지를 버티지 못하고 빠로바로 막 뚫려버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월 하루나, 자, 요 아이가 이 전술대항전에서 좀 주력피 되면서 현재 시점에서는 전반적인 컨텐츠에서 그렇게 메리트는 없는 학생이긴 해요. 전술대항전에서는 얘도 있고 하니까. 생각을 좀 바꾸면은 온천 노도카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에서 뽑기는 애매한 학생인데 어쩌다가 내가 먹으면은 땜빵용으로 쓸만해요. 정확하게는 이제 뭐 이번 시즌 비나라고 생각할게요. 이번 시즌 비나 때 이제 3페이지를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만약에 플레이가 꼬였어. 그러면은 그 체력과 게이지를 맞추기 위해서 거기서 좀 길게 싸워야 되잖아요.
그런 길게 싸워야 되는 전투에서는 또 그냥 막 쓰기 좋다. 그래서 현재 노도카는 저스펙 유저용 땜빵 힐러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아요. 스펙을 좀 낮춰놓고 봐도 기본적으로 힐량 자체가 스펙이 모자란 사람들 기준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학생이기 때문에 뽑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하지만 어디선가 먹었을 때 서브로 쓰기 되게 좋은 학생이다. 대충 이런 식으로 보고 넘어가면 되는 그 정도의 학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뽑지 마십시오. 그냥 나오면 쓰십시오. 아무튼 뭐 온도카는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